그 합성함수 극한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좀 전에 한 게 합성함수 극한이야. 그런 것이 합성함수 극한인데, 어, 얘를 내가 좀 들어서 몇 개 좀 더 보여줄게. 우리 그 보기 문제 한번 잠깐 봐봐. 보기 문제 보면은 합성함수 이거 써놔라. 이거 써놓으면은 그, 어, 아예 필기로 써놔도 써놓으면은 이게 아, 합성함수는 이런 거구나 라는 거를 알 거야. 느낌을 알 거야. 자, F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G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지금 와 있고, 빵꾸 여기에 빵꾸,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여기 이제 G 함수 그래프거든. 근데 이제 뭘 물어봤냐면은 첫 번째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G, F, X 요거를 지금 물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예 그냥 써놓으세요. 음, 합성함수 극한 이렇게 푸는구나 라고 써놓으면 돼. 그럼 얘를 내가 계산할 건데 어떻게 하는지 봐봐. 일단은 합성함수는 x를 대입하면 f부터 먼저 계산되는 게 맞습니다. 그럼 f부터 계산되는 거야. f부터. 음. 그러면 얘는 두 가지로 반드시 찢으셔야 돼요. 그럼 찢는데 limit x가 영보다 작을 때 하고 limit x가 영보다 클 때하고 두 개로 찢으셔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 이, 이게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자, 두 개 다 찢으라고. 찢으면은 봐봐. 찢으면 정식으로 내가 한번 적어볼게. 이렇게 되면은 영보다 작은 걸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f에다가. 그럼 f에 영보다 작은 걸 대입하면 여기란 얘기야, 여기. 그럼 얘를 대입하면 여기에 값이 있을 텐데 영보다 작은 걸 대입하면 그럼 요 값이 어, 일에 가까워진단 말이죠. 요 값이 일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지. 이해되니? 그러면은 g의 요 값이 어디에 가까워진다고? 요 값이 어디에 가까워진다고? 일에 가까워진다고. 근데 잘 보면 일이 아니죠. 잘 보면. 어, 여기가 일보다 뭐하니? 약간 작은 값이지. 아니, 잘 봐봐. 일보다 약간 작은 값이죠. 맞죠? 그래서 요 값을 내가 따져주셔야 되는 거야. 요 값을. 근데 원래 정식으로 적으면 이렇게 적어야 돼. 여기가 이제 일보다 작은 걸 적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이렇게 적을게. x limit x가 일보다 작은 거. 자, 이게 이제 서술형으로서의 정식 풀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적으면.
봤니? 여기가 일보다 작은 거 맞지? 근데 이걸 x라 적고 요 x가 일보다 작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일이 어딨냐 이거? 여기니까 일보다 작은 걸 넣으면 여기지. 여기, 여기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니까 얼마 된다 이거니? 얘는 결국은 이제 일이 된다. 됐지? 자, 여기도 한번 보자고. 여기도 보면 g의 이제 요 값이 이제 요 값이 뭔지 봐야 되는데 영보다 큰 걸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영보다 큰 걸 대입하면 여기지? 여기지, 여기. 영보다 큰 걸 대입하면 여기지. 맞지? 그럼 여기는 실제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큰 거란 말이야. 잘 봐봐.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크게 나오잖아. 그렇지, 그지? 근데 이제 요걸 이제 정식으로 서술형에서는 이걸 x라 적어주고 limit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큰 걸 대입하겠다 이렇게 쓰시면 돼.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큰 걸 대입하면 여기거든. 근데 여기는 결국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어, 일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요 극한값은 좌극한도 일이고 우극한도 일이니까 두 개가 같으므로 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 이렇게. 맞니? 이렇게 얘기하시면 된다고. 이건 서술형으로도 완전 정직하게 푼 풀이고요. 정말 정직하게 푼 풀이고, 그냥 우리가 계산할 때는 여기를 잠깐 이렇게 좀 복잡하게 적지 말고 그냥 이렇게 적어보자는 얘기야. G 가로에 응? limit 값을 잠깐 빼고, 그래야 좀 더 편할 거 아니야. 요 값이 요 값인데 요 값인데 영보다 작은 걸 집어넣으면 영보다 작은 걸 집어넣으면 일인데 이게 실제 일은 아니고 일보다 약간 작은 값이라는 거고. 맞지? 여기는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큰 값이다. 이렇게 적어놓고 그냥 하자고. 이렇게? 이거는 그냥 우리 풀이에요. 우리 풀이. 그 다음에 이 번은 뭐냐면 이 번은 에프지엑스네. 그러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지엑스네. 요걸 한번 계산해 보자는 얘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고 이거? 얘도 마찬가지로 카톡은 항상 한꺼번에 보내는 걸로.
한자 한자 보내고 엔터 치지 말고. 자, 얘도 두 개로 쪼개시면 돼. 쪼개시면 되는데 약식으로 풀자. 약식으로 푸는데 일단 x가 영보다 작을 때랑 x가 영보다 클 때로 구분하셔야 되는 게 원칙이시고요. 그럼 f에다가 f에다가 넣을 거란 얘기야. 누구를 넣을 거냐면은 요 g 값을 넣을 거라고. G. 근데 g를 영보다 작은 걸 먼저 넣어보자. 그럼 영보다 작은 거 넣으면 여기지, 여기. 그지? 그럼 어디에 가깝니? 영은 영인데 영보다 약간 뭐해? 약간 큰 값에 있지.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영보다 큰 걸 집어넣으면 여기지, 여기. 여기. 그지? 그럼 얘는 뭐야? 얘도 영보다 큰 값이네. 그럼 둘 다 영보다 큰 값이니까 같겠죠. 이게 값이 같겠죠. 얼마로 같니? 그러면은 영보다 큰 거 집어넣으면 여기 있으니까 얼마로 같죠? 둘 다 마이너스 일로 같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답인 거야. 맞지? 이렇게 풀면 돼요. 그럼 내가 얘를 하나 더 적어줄게요. 여기는 이게 끝인데, 아, 하나 더 있는데 이 얘보다 내 얘를 하나 더 적어줄게. 하나 더 적어봐봐. 합성함수 극한. 자, 요 그림이야. 자, 요게 F 그림이야. 요가 일이고 요렇게 생긴 그림이 있고, G 그림은 요게 G 그림이야. 이렇게 됐다고 보죠. 그래, 그래도 돼. 음, 금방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됐다고 보자고. 그림이 얘야. 자, 근데 이제 물음이 뭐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에프엑스. 자, 요거를 물었어요. 이걸 물었다고. 그럼 이 값이 얼마인지 나는 궁금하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두 개로 쪼개라고. x가 영보다 작을 때하고 x가 영보다 클 때로 쪼개라고. 요거 때문에. 그러면 g 가로 g 가로 이렇게 되겠지. g 가로 g 가로. 아니, 저걸 시간 줄게. 이거 봐봐. 되겠지. 그러면은 영보다 작은 걸 내가 대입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F에다가. 그럼 F가 요건데 영, 영보다 작은 걸 대입하면 여기지, 여기. 맞니? 얼마야? 자, 일인데 요 에프엑스가 일인데 요게 일보다 작아 커.
잘 봐. 일보다 작아 커. 어, 내 그림이 정확하다면 그냥 일이죠. 그냥 일이지. 일보다 작다 크다가 아니지. 그냥 얼마? 그냥 일인 거야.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 일, 그 일 넣으면 얼마? 그 얘는 이야, 이. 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될까? 영보다 큰 걸 넣어봐. 그럼 영보다 큰 걸 넣으면 여기에 있지, 여기. 요 값은 얼마냐? 일보다 좀 작은 값이지. 큰 값이 아니고. 그럼 요 값은 일보다 작은 거니까 여기 일보다 작으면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얼마야? 일이거든. 그럼 요 값이 다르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요, 요거의 극한값은 뭐라 하면 돼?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럼 왜 없는지 정확하게 이유를 아셔야 되고, 여기서 너희들이 실수할 수 있는 요인이 여기야, 여기. 여기는 그냥 일인 거야. 맞지? 그게 대입, 이게 화살표가 아니고, 이게 화살표가 쭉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영보다 작은 걸, 작은 것을 대입하면 그냥 일이지 뭐. 저기 일보다 작아 커. 그게 아니잖아. 그냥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일로 딱 주시면 된다. 됐니? 요게 합성함수 극한이더라. 그치? 어, 적어라.